윤석렬 대통령은 12.3 비상계엄이 경고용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국민들에게 거대 야당의 반국가적 패악을 알려 이를 멈추도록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원점 타격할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예요.
만약에 풍선이 10월처럼 많이 왔으면 오면은 풍선 있는 곳에다가 화력을 다 쏟아 부어라.
예. 풍선을 날리는 곳이 14곳이라고 김용현 국방장관이 그랬습니다.
거기다가 북한 땅에다가 쏴.
그렇죠.
그러면 북한이 반응하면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예.
12.3 내란의 실행 계획을 물밑에서 주도한 비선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에 담긴 비상계엄 실행 계획 일체를 확인했습니다. 우선 노상원 수첩엔 지금까지 공개된 것보다 훨씬 많은 이른바 수거 대상이 적혀 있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유시민 작가, 이준석 의원 등 정치권 인사에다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던 현직 부장판사도 포함됐는데요. 심지어 천주교 외에도 불교와 개신교 등 주요 종교의 인사들, 그리고 연예인과 체육인까지 무려 500여 명의 무고한 국민을 수집하겠다는 계획 앞에서 체포 지시가 없었다는 윤 대통령의 주장은 발을 디딜 자리조차 없어 보입니다. 먼저 이혜선 기자의 단독 보도로 오늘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은 수거, 즉 체포 대상을 A부터 D까지 알파벳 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먼저 등급 A로 표기된 수거 대상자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조국 전 의원과 함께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노 전 사령관은 특히 간첩재판자라는 항목 아래 문재인과 그 일당, 그리고 이재명 쪽 놈들이라고 쓴 걸로 확인됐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와 함께 야당 지도부는 물론 전직 대통령까지 간첩 혐의를 적용해 체포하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과 같은 A급 체포 대상에는 유시민 작가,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함께 윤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 여당 대표를 지낸 이준석 국회의원도 포함됐습니다. 또 정청래, 김용민, 김의겸 등 전현직 의원들도 적혀 있었습니다. 사법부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좌파 판사 전원이라는 글자와 함께 유창훈이라는 이름이 발견됐는데 2023년 9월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를 지목한 것으로 보입니다. 노 전 사령관은 이들 A급 체포 대상자를 그룹별로 묶지 말고 섞어서 수집소로 보낸다며 포승줄을 활용하라고 적었습니다. 전교조, 민변, 민주노총은 물론이고 천주교정의구현사제단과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본부의 이름을 올린 불교, 기독교 인사들도 수거 대상으로 명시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인사들에 대해선 청와대 행정관 이상, 차관 이상, 국정원 하수인, 경찰 총경, 장관 보좌관은 물론 공기업 인사들까지 무더기로 수거 대상으로 열거했습니다. 대령, 해병 수사단장도 포함됐는데 채상병 사망 당시 해병대 수사단장인 박정훈 대령을 체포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좌파로 지목된 연예인들도 표적이 됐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와 함께 김재동, 심지어 차범근 전 축구 대표팀 감독 이름도 적힌 걸로 확인됐습니다. 노상원 수첩에 담긴 체포 대상자 일부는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폭로와 조지호 경찰청장의 진술로 이미 그 명단이 공개됐습니다. 노 전 사령관은 500여 명 수집이라며 1차와 2차, 3차 등으로 수거 계획을 나눴는데 계엄 선포 이후 이들을 차례차례 체포할 계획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혜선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 옆에서 계엄 모의 과정 전반에 깊게 개입한 노상원 전 사령관의 수첩에는 또 수백 명의 이 수거 대상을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도 적혀 있었습니다. 무인도나 북한 접경지대에 수용한 뒤 자체 사고 처리한다. 사살, 폭파, 침몰, 격침, 화재, 수류탄 등이라는 내용도 담겼는데요. 종북 세력 척결을 입버릇처럼 강조했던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내국인을 사용하면 수사를 피하기 어렵다면서 보안 대책을 마련해 북한과 비공식 접촉하고 대신 무엇을 내줄 것인가라며 북한을 끌어들일 계획까지 세웠던 흔적도 확인됐습니다. 이어서 이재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은 체포 대상자를 일일이 나열한 뒤 A급 수거 대상 처리 방안을 별도로 작성했습니다. 체포한 이들을 보낼 장소로 연평도와 제주도를 지목했는데 특이하게도 곧이어 이송 중 사고라고 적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가스, 폭파, 침몰, 격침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수첩 뒤쪽엔 좀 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담겼습니다. 장소를 GOP 최전방 부대와 비무장지대, 바닷속, 연평도 등 무인도, 민통선 이북으로 구분했는데 실미도 등 무인도와 GOP, 민통선 이북에 수용한 뒤 자체 사고 처리한다거나 GOP상에서 수용시설의 화재 폭파, 외부 침투 후 일처리, 사살, 수류탄 등이라고 적은 걸로 파악됐습니다. 윤석렬 정부 정책에 반대하거나 대립각을 세운 정치인, 판사, 종교인과 시민단체, 연예인, 심지어 전직 대통령까지 체포 후 사살한다는 계획을 노골적으로 세운 겁니다. 노 전 사령관은 그러면서 내국인 사용 시는 수사를 피하기 어렵다, 전문 프로가 필요하다고 적었습니다.
사살 후 증거인멸까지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이는데 곧이어 중국과 함께 북한을 활용하는 안까지 등장합니다. 수거 후 처리 방안의 하나로 북 직진이라고 적었는가 하면 몇 페이지 뒤에는 북에서 조치한다고 적었습니다. 특히 북한과의 접촉 방법으로 비공식 방법이라고 적고 무엇을 내어줄 것이고 접촉 시 보안 대책은 어떻게 할지 논의한 듯한 문구도 수첩에서 발견됐습니다.
수첩에 누구 사살하라고 썼습니까?
수첩 메모 내용 누구와 상의했습니까?
NLL 북한 공고는 어떻게 유도하려고 했습니까?
NLL 북방한계선 인근에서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거나 아예 북한에서 나포하기 직전 격침시키는 방안도 여기에 포함됐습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 척결을 비상계엄의 명분으로 삼았던 이들이 뒤로는 자신을 반대한다는 이유로 대한민국 국민을 살해할 계획을 세우고 심지어 북한을 끌어들여 감추려 했다고 노상원 전 사령관의 수첩은 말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이 노상원 수첩에선 비상계엄 장기화를 노리고 구상한 날짜별 실행 계획도 발견됐습니다. 디데이에는 전국민 출국 금지 조치라는 내용도 적혀 있었는데요. 작년 총선 전후로 시기를 나눠 대통령 장기 집권이 가능하도록 헌법을 개정하고 국회의원 수를 절반으로 줄이는 방안도 적어놨는데, 이렇게 보면 경고성 계엄이란 말은 허울뿐이었던 셈이고 왜 그토록 부정선거에 집착했는지도 짐작이 갑니다. 이어서 고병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윤석렬 대통령은 12.3 비상계엄이 경고용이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국민들에게 거대 야당의 반국가적 패악을 알려 이를 멈추도록 경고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수첩엔 오랜 기간 비상계엄을 준비한 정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노 전 사령관은 수첩 첫 장에 시기를 총선 전과 총선 후로 구분하고 실행 후 싹을 제거해 근원을 없앤다거나 지속적으로 싹을 잘라버리는 방법을 쓴다고 명시했습니다. 더 나아가 경찰과 국군 방첩대 헌병을 최대한 활용해 특별수사본부를 꾸린 뒤 신속한 재판으로 구속시키고 차기 대선에 대비해 모든 좌파 세력을 붕괴시킨다고 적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총선 이전부터 야당과 진보 진영 척결을 노리고 비상계엄을 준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신원식 국가안보실장도 헌법재판소에 나와 윤 대통령이 지난해 3월 대통령 안가에서 비상조치 관련 얘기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비상계엄 장기화를 위한 날짜별 실행계획도 수첩에서 발견됐습니다. D-1 계엄 선포 하루 전 미국의 협조를 구하고 D-Day엔 VIP, 즉 윤 대통령의 담화 장소를 구체화할 필요가 있다고 적었는데 특히 전국민 출금 조치, 즉 출국 금지를 염두에 둔 듯한 표현도 써 있었습니다.
10일차까지는 체포 대상자를 수거해 수집소로 이송하고 이후 50일차까지 서울의 지역에 있는 수집 대상자에 대한 수거 작전을 한다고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민간인인 노 전 사령관이 군 수뇌부에게 지침을 내리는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으로 추정되는 여라는 글자 옆엔 행사, 즉 투입 인원을 지정하고 수거 명부를 작성하라고 했고, 계엄사령관이 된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에겐 수집 장소와 전투 조직을 지원하라고 썼습니다. 비상계엄의 궁극적인 목표가 윤 대통령 장기 집권에 있음을 암시하는 문구도 확인됐습니다. 대통령이 3선까지 집권이 가능하도록 헌법을 개정하고 국회의원 수는 절반으로 줄이는 선거제도 개선 방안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수첩 속 이 같은 계획은 총선이 야당의 압승으로 끝나면서 물거품이 됐고, 이 때문에 윤 대통령과 노 전 사령관은 비상계엄을 통해 선거관리위원회를 장악한 뒤 부정선거를 주장하려 했던 걸로 보입니다. 노 전 사령관의 역할 그리고 수첩 속 계획에 대한 추가 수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노 전 사령관 측은 작성 경위와 내용을 묻는 MBC의 질의에 아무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고병찬입니다.
24년 6월 중순에 삼청동 대통령 안가에서 김용현, 여인형, 곽종근, 이진우 그리고 당시 합참 차장이 강호필 차장, 현 지작사령관입니다. 대통령과 만찬을 했고 김용현은 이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네 명이 대통령께 충성을 다하는 장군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쿠데타를 준비하는 시기였는데 김용현 장관의 이런 발언은 극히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11월 9일 날 윤석열, 김용현 그리고 세 사령관이 다시 만찬 회동을 했는데 그 직전에 여인형이 김용현에게 보낸 문자입니다. JT, GT, 시업비업의 공통된 의견, 사인은 각오하고 있음. 지작사, 특전사, 수방사, 방첩사입니다. 이런 것을 장관 직무대행과 합참의장께서는 사전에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 처음 봅니다.
자, 박선원 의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요거 처음 보는데 지읒, 티읕, 치읒, 비읍.
예, 예,
예. 요거 문자 휴대전화 메모는 또 어떻게 갖고 오셨어? 보니까. <laughs> 여인형 휴대전화 메모에서 지읒, 티읕, 치읒, 비읍이 나왔는데 지작사, 특전사, 수방사, 방첩사.
네, 예, 예, 네,
근데 그러면 우리는 특전사, 수방사, 방첩사는 많이 들었고 이 사령관들은 다 지금 구속돼 있는데 지작사 얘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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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작사가 뭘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지작사령관이 중요합니다. 지작사령관이 현재는 강호필 대장이에요. 사성장군인데
예.
지금 지작사라는 건 지상작전사령부인데 이 사령부도 충성맹세를 했던 곳인데 그러면 이번 내란에 역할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왜 지금까지 거의 안 알려지고 있었죠?
예.
어떤 역할이 주어졌던 겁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지금 이 강호필이 계속 이제 10월에 그 지상작전사령관이 되자마자 계속 강력한 지시를 내립니다.
예.
밑에 각 사단에 무슨 지시를 내리냐면은 원점 타격을 해라.
예. 아, 역할이 그거였구나.
예, 원점 타격을 하는데 어떤 정도로 하냐면은 있는 화력을 다 써도 좋다라고 해요. 근데 한번 공장장님 생각해 보십시오. 원점 타격을 할 그 대상은 오물풍선 보내는 곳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그곳이 몇 곳이냐라고 제가 물었을 때 김용현이 14곳이라 그랬거든요.
풍선을 보내는 곳이요.
예, 휴전선에 쫙 따라서 오물풍선을 북한에서 보내는 곳이 14곳이에요.
예.
근데 이 오물풍선이라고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풍선이죠, 풍선.
군사작전상으로 보면은.
예.
근데 그쪽에 원점 타격을 했는데 화력을 다 쏟아부으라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지.
말이 안 되잖아요.
풍선 터트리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
예? 그럼 나머지 우리가 원점 타격하는데 겨우 풍선 보내는 곳에 사람들 한 20명, 30명 모여서 풍선 보내는 곳에 싹 화력을 때려 넣으면은 저들이 반응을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때는 어떤 화력을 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지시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근데 그 지시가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뭡니까?
북이 이제 11월 달부터 풍선을 안 보냈어요.
아,
풍선을 10월 달에 많이 보냈는데 오물 풍선을 11월 18일하고 11월 28일 두 번밖에 안 보내요.
북한이 알았나 보다.
그래서 이제 북풍이 부니까 북에서 이 오물풍선을 남쪽으로 보내기 쉽잖아요.
예.
그래서 11월부터는 많이 보낼 줄 알았죠. 근데 11월 18일 딱 한 번 보내고 11월 28일 한 번 보낸 거예요.
안 보내요. 북한이 알았어.
그러니까 이렇게 원점 타격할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예요.
만약에 풍선이 10월처럼 많이 왔으면 오면은 풍선 있는 곳에다가 화력을 다 쏟아 부어라.
예. 풍선을 날리는 곳이 14곳이라고 김용현 국방장관이 그랬습니다.
거기다가 북한 땅에다가 쏴.
그렇죠.
그러면 북한이 반응하면 이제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예.
아하.
그래서 그 지시를 할 배포가 있는 사람이 바로 지상작전사령관이다.
야.
그래서 지상작전사령관 합참차장을 합참의장 밑에 있으니까 합참차장으로 있으면은 그 명령을 합참의장을 통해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상작전사령관을 빼는 거예요. 사성장군을.
합참 의장이 그 말을 안 들으니까 북한에 때립시다 하니까 합참 의장이 안 돼 할 거니까 별도로 뽑아가지고 지작사에서 그걸 해라.
예. 할 거니까 지상작전사령을 별도로. 그렇죠. 그럼 이제 같은 합참의장도 사성장군, 지작사령관도 사성장군인데 지상에서 나타나는 전쟁이나 이런 분쟁은 지작사령관이 평시 관리를 하니까.
아하.
그래서
지작사령관을 옮겼어요. 급히 10월 달에.
일종의 외환 유치를 하려고 한 그런 제목인데 북한이 풍선을 안 보낸 바람에 실행에 옮기지를 못한 거네.
예. 그렇죠.